안녕하세요. 저는 권창훈TV의 권창훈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픽셀건입니다. 자, 제가 현질을 했어요. 그래서 무기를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은 레인저 소총, 보조는 근절자, 근접은 산타검, 스페셜은 일렉트릭 아크, 저격수는 안티히어로 소총, 중화기는 스팅어입니다. 예. 저희 이름은 점이고요. 그리고 저도 클랜을 일하고 있습니다. 자석기도고요. 네. 그리고 친구에서 보면은 민준이 다섯기 도구도 있고, 민준이라는 저희 형아가 클랜에 가입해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친구에는 아까 봤구나. 토너먼트는 약하죠. 네. 그래도 무기가 셉니다. 레벨은 9고요. 아, 그리고 로봇 사무라이가 기구 지원해서 언제 나오나요? 몇 레벨 되면? 그거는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네. 자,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잠깐만요. 아, 치킨을 배달했는데 치킨이었습니다. 다시 픽셀건 들어가고요. 네? 치킨이요? 아, 치킨. 아빠! 치킨 왔어요. 자, 제가 한번, 아, 데스매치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깃발 잡기 할게요. 자, 두 개에서, 두 개에서, 두 개에서, 두 개에서. 파쿠리시티 할까? 아, 이거는 파쿠리시티 갑시다, 그냥. 그냥 파쿠리시티 갑시다. 지원해서 로봇 사무라이가 몇 레벨 되면 나오는지 좀 알려주세요. 보석이 188개라서 살 거예요. 자, 일단은 시작했죠. 0대2고요. 와, 0대2야? 이거 심각한데, 이거? 어? 이거 심각한데? 어, 이거? 안녕. 안녕. 네? 뭐야? 너 어떻게 거기 갔어? 네?
잠깐만요. 이 한 판만 할게요. 아, 그냥 나가겠습니다. 네, 나중에 하고요. 치킨 먹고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 그럼 바이.